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머니의 사랑인 모성애보다는 아버지의 사랑인 이 부성애의 결핍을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부성애의 결핍이란 자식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넘어서서 아버지가 지나치게 권위적이고 또 강압적이거나 또 반대로 너무 무심하거나 이기적이거나 폭언, 폭력 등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받은 상처들은 성인이 되었음에도 여전히 남아서 온전한 자아 형성에 장애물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 부성애에 대한 모든 결핍을 채움받는 곳입니다. 요한일서를 기록한 사도 요한은 자신이 세운 교회를 향하여 오늘 일 절 말씀에서 나의 자녀들아 라는 말로 따뜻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교회는 자녀이고 교회에게 사도 요한은 아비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던 사도들은 모두 다 이러한 아비의 마음으로 교회를 세우고 섬겼어요. 사도들이 이러한 아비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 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치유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가장 완벽한 아버지를 경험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와의 온전한 관계를 형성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결핍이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자기 희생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자비로우시고 가장 희생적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은 우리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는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를 파괴시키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깨트리고 멀어지게 합니다. 그 많은 죄들 중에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죄는 미움이라는 죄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미워하는 감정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를 넘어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 형제 자매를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를 향하여 진심 어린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는 미움과 반목을 위한 모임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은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불안하죠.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은 자유합니다. 모든 것에 거리낌이 없는 것이죠.
미움은 우리의 시선을 왜곡시켜 상대방의 단점을 바라보게 하지만 사랑은 상대방의 단점까지도 품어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으로 승리하세요. 샬롬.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